푸르름이 가득한 5월, 가슴이 벅차오르는 낮의 태양, 그리고 저녁이 되면 우리 집에 잠시 머물러주는 이 햇살이 참 고맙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Live again입니다. 저희 집에 오랜만에 돈이 생겼어요. 무려 48만 원이나요. 정말 오랜만에 큰 돈이 생겼네요. 살다 보니 어쩌다 한부모 가정의 가장이 되었고 16살 아들의 싱글맘, 그리고 남편과 사별, 나이는 70. 이것이 나의 현실입니다. 혼자가 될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한 나의 현실입니다. 불행 중 다행히도 주민센터와 지인들 도움으로 월세와 공과금을 낼 수 있어 얼마나 감사한지요. 하지만 두 식구가 먹고 살아야 하는 식비가 모자라니 가끔 음식 앞에 단단했던 마음이 무너집니다. 저는 오래전부터 하던 일이 있지만 코로나로 인해 강좌가 없어졌고 조금씩 회복 중에 있답니다. 아들과 제가 노력해서 앞으로 2, 3년 후에는 기초생활수급자도 벗어나고 예전처럼 어린이를 돕는 일을 하고 싶어요. 유튜브를 하다 보니 용량이 큰 신형폰이 필요해서 큰 결심을 하고 대리점을 갔었어요. 예전에 무료로 액정 커버를 교환해준 대리점을 갔었고 그 청년은 자신의 고객이 되어주는 저를 위해 요금 설계를 잘 해주었고 인터넷과 결합하여 상품권 48만 원을 받게 된 거였어요. 이 돈이 저희에게는 정말 단비와도 같은 거랍니다. 지난 2년 동안 주로 라면만 먹고 살았기에 제일 먼저 아들에게 맛있는 거 사주고 싶더라고요. 마침 가까운 곳에 상품권 교환소가 있어서 5% 정도의 수수료를 지불하고 현금으로 바꾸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큰 액수의 상품권을 보상으로 받아본 건 처음이라 정말 신나더라고요. 집으로 가는 발걸음이 가볍고 바람은 얼마나 싱그러운지. 먼저 빵집에 들러 아들이 좋아하는 팥도넛과 찹쌀 꽈배기도 사고 샐러드도 샀답니다. 집에 들어서는데 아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 있죠. 덩치는 어른인데 이럴 때는 영락없이 애기예요. 이 아파트에 6년 전에 이사왔고 그동안 통신사를 한 번도 바꾸지 않다가 몇 달 전에 재계약을 했거든요.
그 위약금 25만원 지불하고 남은 돈으로 베란다 방충망을 교체하려고 해요. 2년 전이었나 태풍이 심하게 불던 때에 방충망이 뜯어졌었는데 그때는 방충망보다 내 마음이 더 아프던 때라 미처 그것을 살피지 못하였고 덕분에 모기들에게 헌혈을 많이 하였답니다. 어떤 이는 미워서 헤어지고 어떤 이는 사랑하기 때문에 헤어진다고 합니다. 분명한 것은 상처가 아물고 그 자리에 새살이 돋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하겠지요. 저도 영상을 업로드하기 위해 집중하는 이 시간이 제겐 너무 소중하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소중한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늘 감사드리며 저희 가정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 아들은 내년 검정고시와 수능시험을 위해 열심히 공부하고 있답니다.